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결혼 전 남편을 인사시키자 엄마가 못마땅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우리 맏사위에 비해 뭐 하나 나은 게 하나도 없네. 사람 인상이 선한 게 난 마음에 들던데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 내가 괜히 그러는 게 아니잖아. 우리 맏사위는 집안도 좋아서 집도 30평대로 하나 해왔고 거기다 잘 나가는 대기업 다니는데 비교가 돼도 너무 되니까 그렇지. 사람을 그렇게 대놓고 비교하는 버릇 그거 고쳐야 하는 거야. 내가 비교하고 싶어서 비교하는 줄 알아? 그냥 딱 봐도 너무 비교가 되니까 하는 말이잖아. 당신 잘 들어. 내 친구 경식이 아내는 열심히 장사해서 돈도 잘 벌고 자기 관리도 잘해서 엄청 젊어 보이는데 당신은 그동안 뭐 했어? 경식이 아내 반만 닮아도 좋겠구만. 아빠 입에서 그 말이 새어나오자 엄마가 버럭 외쳤습니다. 당신 지금 말 다 했어? 내가 집에서 논 것도 아니고 어쩜 그런 소리를 할 수가 있어? 거봐, 당신도 비교당하니까 아주 기분 나쁘지? 그 비교당하는 게 얼마나 기분이 나쁜지 이제야 알겠어. 나도 평생을 비교당하면서 살아서 아주 잘 알거든. 그러니까 우리 사위들한테는 비교의 비자도 꺼내지 마. 알겠어? 사람마다 잘하는 게 다 다르기 마련인데 비교를 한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난 우리 둘째 사위감이 아주 마음에 들어. 당신은 대체 뭐가 그렇게 마음에 든다는 거야? 내가 회사 생활을 오래 해봐서 그런지 눈빛만 보면 선한 사람인지 아닌지 한눈에 알 수 있거든. 근데 둘째 사위감은 눈이 선한 게 아주 마음에 들어. 그런 사람들 특징 중에 하나가 한번 믿음을 주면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는 거야. 난 그런 우직하고 듬직한 사람이 아주 마음에 들어. 아빠가 남편을 대놓고 칭찬했습니다. 사실 우리 집은 딸만 둘인데 그중 저는 둘째 딸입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게 언니는 부모님의 좋은 유전자만 물려받은 것인지 키도 크고 얼굴도 많이 예쁜 편이랍니다. 그에 비해 저는 키가 162cm인데요. 많이 작은 편은 아니지만 168인 언니에 비해 많이 작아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특히나 언니는 다리가 긴 편으로 키가 더 커 보였어요. 거기다 언니는 얼굴도 예쁠 뿐만 아니라 공부도 잘했습니다. 저도 공부를 못하는 편은 아니었지만 언니가 워낙 공부를 잘했기에 잘하는 축에 끼지도 못했어요.
너무나 뛰어난 언니 덕분에 학교 선생님들도 예진이 동생이 맞냐며 몇 번이나 묻곤 했습니다. 그렇듯 사는 내내 언니 들러리로 살다 보니 나중에는 모든 게 익숙해졌고 누가 뭐라고 해도 그냥 웃어 넘기고 말았습니다. 그런 언니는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에 들어갔고 그곳에서 형부를 만났는데요. 형부네 집은 상당한 부잣집으로 사돈 어르신이 서울 한복판에 아파트도 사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언니가 버는 돈은 전부 치장하는 데 쓴다고 할 정도로 여유롭고 화려하게 살았어요. 하지만 저는 대학도 서울의 중하위권 대학을 나온 뒤 중견기업에 다니고 있었는데요. 남편 또한 저와 마찬가지로 같은 회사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비록 대기업은 아니었지만 직원 복지도 나쁘지 않고 했기에 우리는 나름 만족하고 있었어요. 다만 엄마는 매사 언니 부부와 우리 부부를 비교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엄마와는 다르게 아빠는 형부를 많이 불편해하셨는데요. 형부는 부잣집에서 아쉬움 없이 자랐다 보니 하기 싫은 일은 절대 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고 또한 많이 예민한 편이었습니다. 워낙 예민한 성격으로 절대 우리 친정에서 잠을 자고 가는 일도 없었고 엄마가 정성껏 만든 음식도 먹는 둥 마는 둥 한 채 돈만 지어주고 가기 바빴습니다. 그에 비해 우리 남편은 워낙 살가운 성격이다 보니 하루 전날 친정에 가서 아빠와 함께 세차를 하기도 했고 같이 목욕탕을 가기도 했습니다. 거기다 친정에 갈 때마다 바둑도 두면서 아빠에게 참 잘했어요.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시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셨기에 늘 아버지의 사랑이 그리웠던 차에 아빠가 잘해주시자 남편은 아빠가 부탁하는 일이라면 두말 않고 들어줄 정도였으니까요. 어느 날은 그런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어 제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어요. 여보, 우리 아빠 때문에 좀 불편하지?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친정 갈 때마다 아빠가 목욕탕 같이 가자, 세차를 하러 가자 그러면서 당신을 데리고 다니잖아. 내가 볼 때는 유독 당신한테만 그러는 것 같아서 미안해서 그렇지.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인데 미안할 게 뭐가 있어. 난 장인어른이 참 좋아. 어디 갈 때마다 사람들한테 아들이 생겼다고 소개해 주시거든. 저번에 목욕탕을 갔을 때는 머리를 말리시면서 뭐라고 하셨는 줄 알아? 뭐라고 하셨는데?
이서방 아무리 봐도 우리들이 참 많이 닮았어 라고 하시더라니까. 순간 그 말 듣는데 나도 모르게 울컥한 거 있지. 사실 나도 아버지랑 같이 목욕탕 다니는 친구들이 그렇게나 부러웠거든. 장인어른이랑 다니면서 소원풀이 하고 있는 중이니까 당신은 신경 쓸 거 없어. 다음 달에는 장인어른 친구분들하고 낚시도 가기로 했거든. 아빠 친구분들하고 낚시를? 오, 그동안 친구분들이 아들들 데리고 나와서 그렇게나 자랑을 하셨다는데 장인어른은 그게 그렇게 부러우셨다나 봐. 그래서 나랑 같이 가고 싶다고 하시더라고. 물론 나도 대찬성했고 말이야. 근데 당신 낚시할 줄 모르잖아. 그래서 다음 주부터 주말에 장인어른이랑 같이 실내 낚시터 가서 연습 좀 해볼까 해. 남편이 설레이는 표정으로 활짝 웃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어이가 없어서 저도 따라 웃고 말았는데요. 남편 말처럼 아빠와 남편은 정말 잘 맞았습니다. 아빠가 정말로 남편을 아들처럼 생각하는 듯 해보였거든요. 그에 비해 형부에게는 말도 잘 걸지 않았고 그냥 안부 정도만 물었다고 해야 할까요? 그러던 어느 날은 아빠가 회사를 은퇴하신다는 말에 오랜만에 언니와 형부까지 다 함께 모였는데요. 식사를 하던 중 엄마가 불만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다들 모인 김에 한번 물어보자고. 아빠가 이번에 차를 외제차로 바꾼다고 하는데 니들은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외제차? 아빠가 웬일이야? 제가 놀란 채 아빠를 빤히 바라봤습니다. 평소 아빠는 많이 검소한 편으로 외제차 같은 것은 사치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사셨거든요. 저뿐만 아니라 가족들 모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아빠를 바라보자 아빠가 대꾸하셨어요. 내 대학 동기 한 명이 얼마 전에 암으로 세상을 떠났거든. 그 친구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나한테 해준 말이 있는데 말이야. 죽음이 목전에 있다 보니까 그동안 못 해본 게 그렇게나 아쉽더라지 뭐야. 그러면서 쓰지도 못할 돈을 왜 그리도 벌기만 했는지 바보같이 살았다고 하면서 나한테 귓속말로 하는 말이 넌 살아생전에 그 외제차 한번 타고 와봐라. 그래서 나중에 저승 오면 나한테 어땠는지 말해줘라. 그 말을 하는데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 근데 그 친구 말을 듣는데 나도 그 친구랑 별반 다를 게 없이 살았다는 생각이 들면서 그 친구 말처럼 나도 그 외제차 한번 타보고 싶더라니까. 그동안 살면서 죽어라 돈만 벌었는데 그거 하나쯤은 살 수 있는 거 아니겠니?
순간 아빠 눈시울이 붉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빠 이야기를 듣던 형부가 즉각 냉소적인 반응을 보였어요. 장인어른, 제가 보기에는 지금 그 말씀은 지극히 감정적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장인어른 친구분이 그런 말씀을 하신 건 죽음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정신이 온전치 못해서 그렇게 얘기하신 건데 그런 말은 굳이 신경 쓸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장인어른 연세도 있으신데 그런 차 타다가 사고라도 나면 수리비도 만만치 않을 거고 거기다 외제차라는 게 타면 탈수록 손해거든요. 그러니까 제 말은 지금 장인어른이 너무 감정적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구만. 자네 말 들어보니 그럴 수도 있겠구만. 거봐, 내가 뭐라고 했어. 그게 다 헛짓하는 거라고 했잖아. 다 늙어서 외제차가 웬 말이야. 엄마도 따라서 형부 편을 들자 아빠가 의기소침해진 채 고개를 떨궜는데요. 남편이 조용히 대화에 끼어들었습니다. 저기, 저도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저는 장인어른 생각에 동의합니다. 장인어른 말씀처럼 평생을 가족을 위해 사셨는데 한 번쯤은 장인어른을 위해서 그 정도 선물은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장인어른, 많이 보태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저도 조금은 보태드리겠습니다. 아니야, 그럴 필요는 없네. 제가 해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꼭 새 차 사시고 난 뒤에 드라이브 시켜주세요. 맞아, 아빠. 나도 아빠 생각에 동의해. 그동안 고생하셨는데 그 정도도 못하겠어? 저까지 아빠 편을 들자 엄마가 미간을 잔뜩 찌푸렸지만 더 이상 반대를 하진 않았습니다. 물론 다른 누군가가 볼 때는 은퇴를 앞둔 아빠가 굳이 외제차를 살 필요가 있나 싶을 수도 있겠지만 그동안 아빠를 위해 무엇인가를 한 게 없다는 생각이 들면서 안쓰러운 마음마저 들었거든요. 하지만 아빠가 정말로 외제차를 살까 하는 의구심이 들긴 했는데요. 얼마 뒤 남편을 데리고 가서 정말로 외제차를 계약하고 오셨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차를 받았고 아빠 차를 타고 드라이브도 했어요. 물론 형부는 차 구경을 오지도 않았는데요. 언니 말에 의하면 형부가 타는 차가 훨씬 좋은 차다 보니 굳이 오고 싶지 않다고 했다네요. 사실 형부가 오지 않는 것이 더 편했기에 우리도 상관하지 않았고요. 그런데 지금 돌이켜보면 어쩌면 아빠는 앞으로 당신에게 닥쳐올 미래를 예견하고 있었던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답니다. 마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직감이라도 하신 듯 아빠는 새 차를 타고 다니시면서 그동안 못 해본 것들을 하셨거든요. 우선 가족들과 사진도 많이 찍고 여행도 많이 다니셨습니다. 어느 날은 너무나 변해버린 아빠를 보며 엄마가 혀를 내두르기도 했어요.
아니, 어떻게 된 게 회사 다닐 때보다 은퇴하고 나니까 더 바쁜 것 같아. 하루도 가만히 있질 않는다니까. 집에서 내내 TV만 보고 있는 것보다 훨씬 낫구만 뭘 그래. 그래도 너무 심한 게 아닌가 싶어서 그렇지. 진짜 잠시도 가만히 있질 않는다니까. 그렇게 시간이 흘러 4년 정도가 지났을 무렵 아빠가 잦은 두통과 함께 심한 어지럼증을 호소하셨고 병원을 찾아 MRI 검사를 했는데 뇌종양이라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아빠는 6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으셨어요. 다만 돌아가시기 전 아빠가 가족들에게 유언을 남기셨는데요. 아빠가 타던 차를 꼭 남편에게 주고 싶다는 말도 남기셨어요. 물론 남편이 기꺼이 고개를 끄덕였고요. 그렇게 아빠는 6개월이 지나고 1년 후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런데 장례를 치르고 난 뒤 엄마가 남편을 앉혀놓고 말했어요. 자네 장인이 타던 차가 좀 찜찜할 수도 있으니까 굳이 타고 다닐 필요 없네. 근데 자네한테 준 거니까 자네가 알아서 팔던지 해. 아닙니다. 아버님이 주신 건데 제가 어떻게 팔겠어요. 그동안 아버님이랑 함께 자주 타고 다녀서 그런지 익숙해서 오히려 좋습니다. 거기다 차에 타고 있으면 왠지 아버님이 옆에서 웃고 계신 것 같은데 제가 차를 어떻게 팔겠어요. 그냥 제가 타고 다니겠습니다. 자네 진짜 괜찮겠나? 괜찮고 말고 할 게 뭐가 있겠어요. 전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동안 신경 많이 써줘서 고마웠네. 그 사람한테 자네는 아들이나 마찬가지였어. 그동안 내가 자네를 오해했어. 많이 미안했네. 엄마가 남편 손을 붙들고는 오열을 하셨어요. 그 뒤 엄마도 형부보다는 남편을 많이 의지하셨는데요. 쌀쌀맞은 형부보다 인정 많은 남편을 훨씬 편하게 생각하셨으니까요. 그렇게 남편은 아빠가 주신 차를 잘 타고 다녔습니다. 어느 날은 남편을 따라 세차를 하러 갔는데 남편이 눈물을 쏟기도 했어요. 세차하러 올 때마다 장인어른이 참 좋아하셨는데 가끔은 사무치도록 장인어른이 보고 싶을 때가 있어. 당신도 참 대단해. 어쩜 나보다 우리 아빠를 더 그리워할 수가 있어. 나는 아버지 없이 자랐다 보니까 장인어른이 아버지나 다름없었잖아. 그렇게 일찍 가실 줄 알았으면 더 잘해드릴 걸 그랬어. 그보다 어떻게 더 잘해드리겠어. 당신 진짜 잘해드린 거니까 그런 말 하지 마. 아빠도 돌아가시기 전에 당신 손 붙들고 고마웠다고 하셨잖아. 그만큼 당신을 믿고 의지했다는 말 아니겠어? 그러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마.
그렇게 또다시 시간이 흘러갔고 아빠가 돌아가시고 난 뒤 2년 정도가 지났을 무렵 도무지 믿어지지 않는 일이 일어났는데요. 어느 날 퇴근을 하자마자 남편이 말했습니다. 여보, 내 친구 중에 현성이라고 있잖아. 어, 알지? 대학교 때 친구 말하는 거잖아. 맞아. 그 친구 어머니가 어제 돌아가셨다고 연락이 왔더라고. 바로 갔어야 했는데 회사 일 때문에 지금 내려가 봐야 할 것 같아. 지금? 장례식장이 어딘데? 지방이라 지금 바로 내려가 봐야 할 것 같아. 연차 냈으니까 발인까지 보고 올라올게. 밤에 내려가는 거니까 운전 조심하고. 제가 신신당부를 했는데요. 평소 남편 성격이 많이 신중한 편이라 과속을 하거나 할 성격도 아니었기에 크게 걱정을 하진 않았어요. 장례식장에 가 있는 동안에도 남편이 계속 연락을 해왔기에 더욱 안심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발인을 하고 올라오던 중 국도에서 트럭 운전자가 졸음운전을 하는 바람에 차선을 넘어 정면으로 돌진해왔고 그 트럭을 피하려다가 큰 교통사고가 나고 말았습니다. 연락을 받고 급히 엄마와 병원으로 향했는데요. 남편이 의식이 없다는 말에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트럭을 피하느라 가드레일을 뚫고 남편 차가 밭으로 굴러 떨어졌다는데요. 차를 폐차할 정도로 큰 사고라고 했음에도 남편은 가벼운 찰과상만 조금 입은 것 외에는 검사 결과 큰 이상이 없다고 했습니다. 다만 졸음운전을 하던 트럭 또한 뒤집어진 채 발견이 되었다는데 운전자가 중환자실에 있다고 했어요. 그러던 중에 남편이 멀쩡한 건 기적과도 같다고 했기에 놀란 채 시간이 지나 의식이 돌아온 남편에게 이것저것 물었어요. 여보, 당신 괜찮은 거야? 차가 밭으로 굴러떨어졌다는데 이렇게 멀쩡한 게 기적이래. 여보, 나 병원에 왔을 때까지도 의식을 잃었다고 했었잖아. 그랬지. 다들 당신이 못 깨어나는 줄 알았대. 그 트럭 운전사 아저씨는 아직도 중환자실에 있거든. 근데 말이야, 나 꿈에서 아버님을 뵌 것 같아. 뭐? 아빠를 봤다고? 어, 그게 참 신기한 게 사고가 날 때도 아버님이 옆에 계신 기분이 들었어. 큰 소리로 내 이름을 부르셨거든. 충격으로 잘못 들었나 보네. 근데 아빠가 꿈에도 나타나신 거야? 어, 내가 어딘가에서 막 헤매고 있었는데 장인어른이 막 내 이름을 부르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거기로 뛰어가려고 했더니 돌아가라고 막 화를 내시더라고. 아직도 꿈이 너무 생생해. 근데 내가 어버이날이라고 백화점에서 하늘색 반팔 셔츠 사드린 적 있었잖아?
그게 왜? 그걸 잊고 계시더라. 그 모습 보는데 나도 모르게 울컥한 거 있지. 어찌나 반갑던지 막 따라가려고 했는데 장인어른이 못 오게 해서 눈물까지 흘리고 있었다니까. 꿈이 어쩜 그리도 생생한지 마치 실제 같았다니까. 남편은 교통사고가 났다는 것보다 꿈에서 아빠를 본 것이 더 신기했다는 말을 몇 번이나 반복했는데요. 그 모습에 시어머님이 신기한 듯 입을 떼셨어요. 내가 보니까 바깥사돈이 지켜준 게 확실하다. 지켜주다니요? 사위가 걱정이 돼서 지켜준 거라는 거지. 그렇지 않고서야 차가 폐차될 정도인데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멀쩡할 수가 있겠어. 제가 볼 때는 그냥 우연인 것 같은데요. 난 바깥사돈이 구해준 거라고 확신한다. 그렇지 않고서야 그럴 리가 없다니까. 세상에나 고마워서 어떡한다니. 시어머님 말에 더 이상 아니라고 반박을 하진 않았는데요. 시어머님은 아빠가 도와주신 게 맞다고 확신하고 계신 듯해 보였거든요. 그 뒤 남편은 이런저런 검사를 받았고 그러는 동안 트럭 운전사 가족들이 몇 번 찾아왔습니다. 물론 그때까지 트럭 운전사 아저씨는 의식이 없는 상태라고 했고요. 트럭 운전사 아저씨 아내분이 전화번호를 물어봐서 제 전화번호를 적어드렸는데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난 어느 날 트럭 운전사 아내분에게서 연락이 왔고 그 아저씨가 깨어나셨다며 한번 만나보고 싶다고 했다네요. 결국 그 아저씨를 만나러 나갔습니다. 아저씨는 여전히 충격이 큰 모양으로 많이 야윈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그날 아저씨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새어나왔습니다. 그때 내가 깜빡 졸았는데 헛것을 봤습니다. 네? 헛것을 보다니요? 남편이 놀라서 아저씨를 바라보자 아저씨가 잠시 숨을 고르다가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깜빡 잠이 들었다가 누군가 소리를 지르는 바람에 깜짝 놀라서 눈을 떴거든요. 근데 순간 어떤 남자가 양팔을 벌려서 트럭 앞을 막아서는 바람에 제가 급히 핸들을 꺾었거든요. 아니었으면 그쪽 차를 그대로 들이받았을 겁니다. 그럼 아마도 더 큰 사고가 났을 거고요. 근데 나중에 물어보니까 사고 현장에 그런 사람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그쪽도 봤나 해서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아니요. 그때 당시에 사람은 못 봤습니다. 거참 희한한 일이네요. 그럼 내가 귀신을 봤던 건가? 그게 사람인지 귀신인지가 분명히 앞을 가로막았거든요. 하긴 그 한적한 국도에 갑자기 사람이 튀어나올 리가 없긴 하죠. 참 희한하네. 트럭 운전사 아저씨가 고개를 갸우뚱거리고 있자 남편이 눈을 반짝이며 물었습니다.
혹시 그 남자 인상착의 기억 안 나시죠? 그 와중에 기억이 날 리가 없죠. 근데 그분이 하늘색 옷인가를 입었던 것 같아요. 사고가 나면서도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유난히도 그 하늘색이 눈에 띄더라고요. 그런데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지만 눈빛이 어찌나 무섭던지 정신을 잃기 전에 이분 옷이랑 안 어울리는 사람이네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진짜로 못 봤던 겁니까? 난 너무 생생하거든요. 트럭 운전사 아저씨의 말에 남편과 제가 할 말을 잃고 말았는데요. 남편이 휴대폰 사진을 넘기며 트럭 운전사에게 사진 하나를 보여주며 물었습니다. 혹시 이 옷이 맞나요? 이분이 맞는지 생각 좀 해주시겠어요? 글쎄요. 기억이 완전히 나진 않지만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분은 누구세요? 우리 장인어른이신데 사실 저도 그날 사고로 의식을 잃기 전에 장인어른을 뵌 것 같은데 저는 그게 꿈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말씀 들어보니까 우리 장인어른이 저를 살리려고 그러셨던 것 같네요. 순간 남편 눈에서 눈물이 비오듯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그 뒤 그날 있었던 일을 시어머님에게 말씀드렸더니 시어머님이 눈물을 흘리시며 입을 떼셨어요. 거봐라, 내가 뭐라고 했니? 바깥사돈이 구해주신 게 확실하다니까. 우리 아들을 그렇게나 예뻐해 주시더니 돌아가셔서도 챙겨주셨네 그래. 그러게 말이야. 정말 신기하긴 하더라고. 어찌나 신기하던지 한참을 돌아가신 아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 뒤 남편은 아빠 제삿날을 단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챙기고 있답니다. 물론 납골당에 가는 것도 잊지 않고 있고요. 며칠 전에도 아빠 제삿날이라 가족들이 다 모였는데요. 남편이 연차까지 내고 가서 음식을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보며 아빠와 남편이 보통 인연이 아니었음을 다시 한번 느꼈답니다. 그러면서 그때 사고가 나던 날 정말로 아빠가 나타나서 사위를 구해준 건가? 이런 불가사의한 일이 정말로 일어날 수 있는 것인가? 신기하고 놀라운 마음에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